안녕하세요. 야담과부입니다. 옛날 옛적 달빛 고운 밤이면 어른들도 아이들처럼 마음이 설렜다지요. 마을 어귀 장독대 옆 바람 따라 전해지던 이야기들. 이곳은 잊혀진 옛 이야기를 다시 불러오는 곳. 저희 야담과부와 함께 조선의 뒷골목에서 속삭이던 비밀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아주 오래전 한양의 경계, 조용한 시골 마을 서당에서 벌어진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리네 옛 이야기에는 권선징악의 도리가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들어보시지요. 때는 바야흐로 깊어가는 가을이었습니다. 서당 주변에는 노랗게 익은 벼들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시원한 바람이 가끔씩 서당의 대문으로 불어들어 훈장의 수염을 희롱하고 있었지요. 마을 서당에는 이생이라는 훈장이 엄하게 글을 가르치고 있었고 그 집에 온갖 궂은 일을 도맡아 하는 돌쇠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돌쇠는 20살 남짓한 나이였지만 그의 단단한 어깨와 근육은 마치 무쇠로 깎아놓은 듯했습니다. 허나 돌쇠의 힘이 비범한 만큼 그의 처지는 늘 비참했습니다. 배움이 짧고 말이 투박하다 하여 훈장에게는 짐승 취급을 당했고 오만하고 게으른 훈장의 아들 이도령에게는 노비나 다름없는 멸시를 받았지요. 어느 날 서당 곳간 앞에 쌀가마니 세 개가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훈장이 돌쇠를 불러 세웠지요. 훈장의 눈빛은 쌀의 무게보다 자신의 권위를 세우는데 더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에이, 이 돌쇠 녀석아, 서서 뭘 하느냐? 저 무거운 쌀 세 가마니를 어서 곳간 안으로 들여놓지 않고 해가 완전히 넘어가기 전에 끝내야 할지니 게으름 피우지 말거라.
아이고, 훈장 나으리, 뭘 그리 걱정하십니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나 진배없지유. 자, 보시라니께유.
훈장이 늘 그랬듯 혀를 차며 잔소리를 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돌쇠는 두 가마니를 양팔로 움켜쥐더니 번쩍 들어 어깨에 걸치고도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한 가마니는 손가락 두 개로 가볍게 밀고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허허, 나으리, 이놈 돌쇠의 어깨가 섭섭하다 하니 세 가마니를 한 번에 지고 갈 걸 그랬구먼유. 이 정도는 솜털이나 진배 없지유.
쯔쯔, 내 이놈, 내 놈에게는 그저 짐승처럼 힘쓰는 팔자밖에는 없구나. 어서 그 흉측한 근육이나 흔들며 곳간으로 들여놓으렸다. 내가 아무리 힘이 세다 한들 글 한자 모르는 무지렁이가 어디 감히 이 선비의 아들 곁에 서려 하느냐?
훈장의 매서운 말에 돌쇠는 고개를 숙이고 힘없이 곳간으로 들어갔습니다.
돌쇠의 넓은 등판 위로 서러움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지요. 잠시 후 훈장은 뜰에서 붓을 들고 앉아있던 아들 이도령을 불렀습니다. 이도령은 겉으로는 점잖은 척했으나 그의 속은 아버지처럼 신분 상승의 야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도령아, 너는 저 돌쇠 꼴을 보거라. 저런 상놈은 영원히 힘쓰는 천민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느니라. 우리는 달라야 한다.
아버지의 가르침을 명심하옵니다. 저 돌쇠는 그저 힘이나 쓸 뿐 학문의 고귀함을 모르는 무지렁이일 뿐이옵니다.
그래, 너는 반드시 권세 높은 정승 댁 사위가 되어야 한다. 이 애비가 평생 글을 읽었으나 신분의 벽에 막혀 좌절했느니라. 너는 반드시 지체 높은 가문에 장가들어 이 가문을 일으켜 세워야 할지니 이것이 바로 벼슬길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소자가 아버지의 염원을 반드시 이루어 이 나라의 대신이 되겠나이다.
훈장 부자는 자신들의 탐욕스러운 야심을 채우기 위해 돌쇠의 비범한 힘과 선한 마음을 짓밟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르는 것은 하늘의 도리는 이생과 이도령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지요. 그날 밤이었습니다. 밤늦도록 서당 뒷산에 올라 땔나무를 했던 돌쇠는 무거운 나무찜을 지고 산길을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달빛이 구름에 가려져 사방이 컴컴했고 풀벌레 소리만이 요란했지요. 돌쇠가 강가의 외딴 숲을 지날 때였습니다. 저 멀리서 아주 작고도 애처로운 여인의 비명소리가 마치 얇은 유리 조각처럼 밤 공기를 갈랐습니다. 살려주시오. 제발. 돌쇠는 그 소리에 온몸에 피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누가 위험에 처했구나. 돌쇠는 그 자리에서 나무찜을 털썩 소리나게 내려놓고는 맹수처럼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강가에 도착하니 짐작했던 대로였습니다. 세 명의 험상궂은 건달 패거리가 고운 비단 한복 차림의 아가씨 한 분을 둘러싸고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아가씨의 얼굴은 공포로 새하얗게 질려 있었지요.
하하, 내 인연, 어딜 감히 소리를 지르느냐. 내 아버지가 이 나라의 정승이라 한들 이 깊은 밤에 누가 내 소리를 듣겠느냐.
네 이놈들! 당장 물러가지 못할까? 나는 정승 딸이다. 감히 내 몸에 손을 대려 한다면 너희들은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이다.
멸문지화는 무슨! 닥치고 이리 오너라. 내년에 손가락에 낀 저 푸른 옷가락지나 내놓고 곱게 가는 것이 좋을 테다.
건달이 아가씨의 손목을 낚아채려 할 때였습니다. 아가씨는 손가락에 옷가락지를 잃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움켜쥐었지요.
그때 돌쇠가 우지끈 소리를 내며 덤불을 헤치고 튀어나왔습니다.
내 이놈들! 당장 그 손을 놓지 못할까?
허, 이거 보게. 어디서 산짐승 같은 놈이 튀어나와 헛소리를 지껄이는고. 네 놈이 감히 우리 종로통 건달 패거리에게 덤비겠다는 게냐? 당장 돌아가지 않으면 네 놈 목숨이 아깝지 않을 테다.
돌쇠는 그 말을 듣자마자 눈이 뒤집혔습니다. 짐승이라는 멸시는 훈장에게도 들었으나 눈앞의 여인을 구해야 한다는 의분이 돌쇠의 몸을 움직였습니다. 돌쇠는 강가의 커다란 돌덩이 하나를 발로 굴려 움켜쥐었습니다. 흡! 돌쇠가 기합을 내자 훈장의 쌀가마니 세 개를 솜털처럼 여겼던 그 비상한 힘이 돌덩이를 주먹밥처럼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쾅! 돌덩이를 땅에 내리찍자 흙먼지가 사방으로 튀었고 건달들은 그 무시무시한 괴력에 잠시 정신을 놓았습니다. 돌쇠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거목의 가지처럼 굵은 팔뚝으로 건달 두목을 후려쳤습니다. 퍽! 하는 소리와 함께 건달 두목은 찬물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강가로 나가 떨어졌습니다. 나머지 건달 두 놈은 돌쇠의 압도적인 괴력에 혼비백산했습니다.
이 놈은 사람이 아니다. 귀신이다. 어서 도망쳐라.
건달 패거리들은 비명을 지르며 숲속 깊은 곳으로 쥐새끼처럼 도망쳤습니다. 강가에는 돌쇠의 거친 숨소리와 이제야 정신을 차린 아가씨의 흐느낌만이 남았습니다.
아, 은인. 은인이 아니었으면 소첩은 이 밤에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질 뻔했사옵니다. 정말 감사하옵니다.
아, 아가씨, 괜찮으시유. 몸은 안 다치셨어유. 소인 같은 미천한 것이지만 괴한들에게 당하는 꼴은 못 보겠더구먼유.
은인께서는 실로 하늘이 내리신 비범한 힘을 가지셨습니다. 소첩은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을 것이옵니다. 소첩은 댁이, 아니, 은인께서 계신 곳을 기억하겠습니다. 소첩의 집안은 비록 미천하진 않으나 반드시 후한 보답을 할 길이 있을 것이옵니다.
아이고, 보답이라니유. 괜찮지유. 소인은 그저 사람의 도리를 한 것뿐이구먼유. 아가씨께서는 이 옷가락지를 잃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어서 안전한 곳으로 돌아가시유.
아가씨는 돌쇠의 순수한 마음씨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푸른빛이 도는 옷가락지를 손에 꼭 쥐고 돌쇠에게 다시 만날 약속을 하며 황급히 강가를 떠났습니다. 돌쇠는 아가씨가 사라진 어둠 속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훈장에게는 느낄 수 없었던 작은 기쁨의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었지요. 다음 날 아침, 동이 트자마자 돌쇠는 어젯밤의 일이 꿈인지 생시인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여느 때처럼 서당 마당을 쓸고 있는데, 아니, 어젯밤에 그 고운 아가씨가 값비싼 비단옷을 입고 4명의 하인까지 대동한 채 서당 문 앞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훈장 이생은 방에서 헛된 서책만 읽다가 이 광경을 보고는 눈이 탐욕의 불빛으로 번쩍였습니다. 아가씨의 옷차림과 하인들의 정갈하고 기품 있는 태도가 이 나라 최고의 양반 가문의 사람임을 웅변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혹시 이 집안의 어른께서 계시옵니까? 소첩이 어젯밤 목숨을 구해준 은인을 뵙고자 왔사옵니다.
아하, 이리 와주셨군요. 제가 바로 이 집의 어른, 서당의 훈장 이생이옵니다. 어제 밤 강가에서 낭자께 기지를 발휘하여 도움을 준 자가 바로 이 늙은 선비의 아들이나 다름없지요.
나으리, 그게, 나으리의 아드님이 아니라 소인이.
돌쇠가 놀라서 사실을 말하려 입을 열려는 찰나 훈장의 매서운 눈빛이 돌쇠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훈장의 눈은 이 사실을 발설하면 내 목숨이 달아날 것이다 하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돌쇠는 천민의 신분 때문에 훈장의 눈빛 앞에서 감히 말을 잇지 못하고 입술만 잘근거렸습니다.
허허, 이 돌쇠 녀석은 어제 밤 제가 짠 기지대로 움직였을 뿐이옵니다. 낭자께서는 어찌 감히 저런 무지렁이 노비에게 고귀한 은혜를 갚으려 하십니까? 은혜를 갚으시려면 이 애비의 학문과 기품을 이어받은 저의 아들에게 갚으셔야지요.
그러셨사옵니까? 소첩이 강가에서 배웠던 분은 산처럼 커다란 괴력의 장사이셨는데 혹 은인께서는 지금 계신 도령님이 아니시온지요?
허허, 낭자께서는 착각하셨습니다. 저 돌쇠는 그저 소인이 부린 하인일 뿐입니다. 소인이 수년간 책에서 배운 지략으로 돌쇠에게 명을 내린 것이지요. 낭자께서는 미천한 하인을 은인으로 오해하실 뻔했군요.
아가씨는 곱게 자란 선비처럼 보이는 이도령과 남루한 옷차림의 돌쇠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훈장 부자의 그럴듯한 말과 돌쇠의 낮은 신분은 아가씨의 의심을 차츰 거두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정경혜 마님의 하인이 다가와 마님께 귀엣말을 했습니다.
마님, 날이 급하오니 더 늦기 전에 집안의 정체를 밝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소첩이 경솔했사옵니다. 은인께서는 학문을 갖추신 도령님이셨군요. 소첩은 다름 아닌 이 나라 영의정 대감의 딸 정경혜라 하옵니다.
영의정, 그 세 글자는 훈장 부자의 머리를 번개처럼 때렸습니다.
훈장은 숨이 넘어갈 듯 기뻐하며 속으로는 자신이 정승댁의 은인을 구했다는 사실에 만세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영의정 댁의 따님이라니요. 아, 참으로 고귀한 분이셨군요. 소인의 아들이 아가씨를 구한 것은 하늘이 내린 인연이었습니다.
은혜는 반드시 갚아야 할 것입니다. 도령님께서는 부디 소첩이 보답할 기회를 주시옵소서. 소첩이 돌아가 아버님께 말씀드리고 정식으로 예물을 보내겠습니다.
정경혜 아가씨는 훈장 부자에게 거듭 감사를 표하고 며칠 뒤 연락을 하겠다는 말을 남기고 찬란한 위세를 뽐내며 서당을 떠났습니다. 훈장의 얼굴에는 노골적인 탐욕과 만족이 가득했습니다. 정경혜 마님과 하인들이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지자 훈장 이생은 방으로 들어와 문을 꽝 닫았습니다. 훈장의 얼굴에는 조금 전에 점잖은 미소는 온데간데없고 잔인한 분노와 살기만이 가득했습니다.
내 이놈, 돌쇠야! 감히 내 주제에 어디서 양반의 공을 가로채려 하였느냐? 내 놈의 그 더러운 입으로 어찌 감히 영의정 댁따님 앞에서 사실을 말하려 했느냐?
나으리 소인은 그저 어젯밤 사실대로 그 아가씨를 구한 것은 소인이 아니옵니까?
닥치거라! 감히 내 더러운 입을 놀리느냐? 영의정 댁의 은혜는 이 가문을 일으킬 내 아들의 공이 되어야 한다. 너 같은 무지렁이 상놈이 감히 넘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내 놈은 평생 흙이나 파는 팔자니라.
내 이놈! 내 놈은 짐승처럼 힘만 쓸 줄 알았지 양반의 도리는 모르는구나. 아버지가 너를 부려 은혜를 갚으려 한 것이니 내 공은 곧 우리 부자의 공이다.
훈장은 곳간에서 굵은 몽둥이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몽둥이는 예전에 돌쇠에게 잘못을 물을 때 쓰던 것이었습니다. 훈장의 눈은 광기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당장 보따리를 싸서 이 집에서 나가거라. 내 이놈 다시는 이 동네에 얼씬도 하지 마라. 내 놈이 만약 단 하나의 소문이라도 낸다면 매질로 내 뼈를 부러뜨릴 테다.
돌쇠는 억울함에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자신이 목숨을 걸고 구한 은혜였건만 신분이 낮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공을 빼앗기고 심지어 목숨의 위협까지 받으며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아이고, 소인이 무식하고 천한 것이 죄이옵니까? 어찌 이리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돌쇠는 낡은 보따리 하나를 메고 훈장 부자의 차갑고 잔인한 시선을 뒤로한 채 정처 없이 길을 나섰습니다. 가을 찬바람이 돌쇠의 눈물 자국 위로 매섭게 불었습니다. 돌쇠는 서당 골목길을 벗어나 마을의 언덕길에 섰습니다. 뒤돌아본 서당은 평화롭고 고요했으나 돌쇠에게는 탐욕과 불의로 가득 찬 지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 무식하고 힘만 센 나 같은 상놈은 이리 당하고 살아야 하는 것인가.
돌쇠는 깊은 좌절감에 빠졌고 그의 발길은 희망 없는 어둠 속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쫓겨난 돌쇠는 배고픔과 서러움에 지쳐 며칠을 떠돌았습니다. 그의 몸은 지쳤으나 마음속의 억울함은 잠시도 돌쇠를 편안하게 두지 않았습니다. 돌쇠가 다다른 곳은 깊은 산중의 외딴 암자였습니다. 돌계단 위로 자욱하게 안개가 끼어 있어 마치 세상과 단절된 곳처럼 느껴졌지요. 돌쇠는 암자 앞에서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는 왜 이리 무식하여 힘만 센 짐승 취급을 받고 살아야 하는가. 글자 한 획이라도 알았더면 어찌 간악한 훈장에게 저리 속아 넘어갔을꼬.
허허, 젊은이, 이 깊은 산중에서 어찌 그리 슬피 우는가? 무엇이 그토록 자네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는가?
돌쇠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덕망 있는 스님 한 분이 미소를 지으며 돌쇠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스님의 눈빛은 고요한 강물처럼 깊고 세상의 번뇌를 모두 꿰뚫어 보는 듯했습니다.
스님, 소인은 억울하게 공을 빼앗기고 쫓겨난 천한 돌쇠라 하옵니다. 힘은 장사이지만 무식함이 죄가 되어 세상의 모든 인정이 저를 버리는 것 같아 슬프옵니다.
세상의 이치가 자네를 버린 것이 아니라 자네가 아직 이치를 깨닫지 못했을 뿐이니라. 자네는 하늘이 내린 비범한 힘을 가졌으나 그 힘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는 어린아이와 같구나.
스님, 이 힘은 그저 짐승의 힘이라는 멸시만 들었사옵니다. 이 힘으로 무엇을 어찌해야 한단 말입니까?
참된 덕은 겉모습이나 신분에 있지 않고 바른 마음에 있느니라. 내 힘이 세다 한들 지혜와 바른 마음이 없으면 그저 탐욕스러운 자에게 이용당할 뿐이다. 자네의 우직하고 곧은 성품은 이 세상 그 어떤 선비보다 귀하니 이 암자에 머물며 잠시 나에게 글과 지혜를 배우지 않겠느냐. 큰 인물이 될 자질이 보이니 그저 힘에만 의지하지 말고 세상을 굽어보는 눈을 기르도록 하거라.
돌쇠는 스님의 따뜻한 말씀에 가슴속의 응어리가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힘만 믿던 자신이 어리석었음을 깨달은 돌쇠는 그 자리에서 스님께 삼배를 올리고 암자에 머물며 새로운 배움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돌쇠는 밤낮 없이 스님의 가르침에 매달렸습니다. 글자 하나라도 더 배우리라 하는 일념으로 그의 우직하고 끈기 있는 성품은 학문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스님의 깊은 지혜는 돌쇠의 바른 마음에 스며들었고 돌쇠는 예전에 힘센 돌쇠가 아닌 지혜를 갖춘 장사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산사의 고요함 속에서 꼬박 3년의 시간이 쏜살같이 흘러갔습니다. 돌쇠는 이제 학식과 지혜를 갖추어 눈빛부터 달라진 어엿한 선비의 풍모를 갖추게 되었답니다. 시간이 흘러 서당의 훈장 이생은 거짓으로 얻어낸 영의정 댁의 은혜를 이용하여 마침내 작은 벼슬 자리에 올랐습니다. 겉으로는 명예를 얻은 듯했으나 그가 선 자리는 탐욕과 거짓말 위에 세워진 모래성처럼 위태로웠지요. 훈장 이생은 벼슬을 얻은 뒤에도 만족할 줄 몰랐습니다. 이제는 영의정의 딸 정경혜 아가씨를 기어이 며느리로 삼아 권세를 더욱 굳건히 하려 했지요.
이제 내가 정경혜 아가씨에게 정식으로 혼서를 넣을 때가 되었다. 내 놈은 정승 댁 사위가 되어 이 나라의 대신이 되어야 한다. 저 천한 돌쇠 녀석 덕분에 우리 가문이 드디어 신분 상승을 이루는구나.
염려 놓으십시오. 아버지, 정승댁 딸이라 한들 이 나라의 벼슬아치 가문을 거절하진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의 도리는 그들을 비웃었습니다. 훈장 이생이 벼슬길에 오르는 과정에서 저지른 각종 비리와 백성들의 재물을 탐한 일이 조정의 암행어사에게 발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영의정 댁의 딸 정경혜 아가씨는 이미 왕의 총애를 받는 다른 집안의 며느리가 되어 현명한 마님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훈장 부자는 헛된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지요. 얼마 지나지 않아 훈장 이생은 부정부패의 죄가 드러나 모든 벼슬과 재산을 몰수당하고 차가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아들 이도령 역시 아버지의 죄에 연루되어 비참하게 내쳐졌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내가 어찌 이리 한순간에 억울하도다. 저 천한 돌쇠 때문에.
자신이 멸시했던 돌쇠의 몫까지 탐하려 했던 탐욕의 대가는 이토록 혹독했습니다. 훈장 부자가 비참하게 몰락할 무렵 나라는 큰 풍파를 겪고 있었습니다. 3년째 이어진 흉년으로 백성들의 굶주림이 극에 달했고 설상가상으로 알 수 없는 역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이 난국을 해결하지 못하고 서로 책임만 회피하고 있었습니다.
전하, 역병은 이미 도성 안까지 퍼져 싸웁니다. 의원들도 속수무책이고 백성들의 울음소리가 궁궐 담장까지 들리는 듯하옵니다.
이때 왕의 총애를 받는 집안의 현명한 마님으로 알려진 정경혜 마님이 이 소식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난국을 해결할 자는 간악한 훈장 이생의 아들이 아닙니다. 강한 힘과 백성을 생각하는 우직한 마음, 그리고 바른 지혜를 모두 갖춘 인물이어야 합니다.
정경혜 마님은 문득 3년 전 강가에서 자신을 구해준 비범한 힘의 장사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훈장 부자의 거짓말에 가려져 있던 진실의 조각이 마침내 마님의 머릿속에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그 힘은 돌쇠라는 청년의 것이었다. 그가 진정한 은인이었다. 옷가락지를 잃지 말라던 그의 순수한 마음을 내가 어찌 잊을 수 있겠는가.
정경혜 마님은 즉시 비밀리에 사람들을 풀어 돌쇠의 행방을 수소문했습니다. 다행히 스님에게 지혜를 배우고 세상을 보는 눈을 뜬 돌쇠가 산에서 내려와 어려운 백성들을 돕는 일에 헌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돌쇠는 역병으로 고통받는 마을에서 스님에게 배운 약초 지식과 비범한 힘으로 무거운 짐을 나르며 밤낮 없이 구휼 활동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의 땀과 노력은 백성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지요. 마님을 모시고 온 하인들은 돌쇠에게 정경혜 마님께 가자는 명을 전했습니다. 돌쇠는 자신의 억울함이 마침내 풀릴 때가 왔음을 직감했습니다. 정경혜 마님은 자신이 머물고 있는 별채에서 돌쇠를 만났습니다. 수년 만의 재회였습니다. 마님은 돌쇠를 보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마님의 눈에는 회한과 감사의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습니다.
아, 돌쇠 나으리. 정말 나으리셨군요. 강가에서 저를 구해준 은인. 제가 어찌 나으리의 얼굴을 잊겠습니까?
마님, 아니, 아가씨, 소인 같은 천한 것을 이제는 지혜를 얻어 미천하지 않습니다만 어찌 감히 마님께서 소인에게 이리 대하십니까?
아닙니다. 제가 훈장 이생의 간악한 거짓말에 속아 나으리께 크나큰 죄를 지었사옵니다. 부디 이 소첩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푸른 옷가락지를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나으리와 소첩의 은혜의 증표이옵니다. 나으리께서 두 가마니를 솜털처럼 지시던 그 장사라는 것을 어찌 제가 몰라보겠습니까?
돌쇠는 마님의 진심 어린 사과에 오랫동안 가슴에 맺혔던 응어리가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여 마님의 진심을 받았습니다.
마님, 아닙니다. 소인은 그저 마님께서 진실을 알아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이옵니다. 소인은 이제 힘뿐 아니라 스님의 가르침으로 세상을 알고 있사옵니다.
아닙니다. 지금 이 나라는 나으리 같은 분이 필요합니다. 나으리의 비범한 힘과 바른 지혜, 그리고 백성을 생각하는 우직한 마음이 있다면 반드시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옵니다.
정경혜 마님은 영의정인 아버지와 남편을 설득하여 돌쇠의 진정한 공과 능력을 임금께 아뢰었습니다.
영의정은 딸의 말을 듣고 과거의 실수를 통감하며 돌쇠의 인품과 능력을 왕에게 극구 추천했습니다. 왕은 돌쇠의 비범한 괴력 이 백성을 돕는 일에 쓰이고 있다는 사실과 훈장의 탐욕에 희생당할 뻔했다는 권선징악의 전말을 듣고 크게 감동했습니다. 결국 돌쇠는 왕의 특별명으로 파격적인 벼슬을 받게 되었고 마침내 나라를 이끄는 정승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답니다. 힘센 돌쇠는 정승이 되어서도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천한 신분의 억울함을 뼈저리게 알았기에 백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이 나라를 태평성대로 이끌었습니다. 참된 덕은 거칠애나 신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직한 마음과 바른 지혜에 있다는 것을 이 돌쇠 이야기가 우리에게 깊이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탐욕으로 남의 공을 가로채려던 훈장 이생부자는 영원히 백성들의 손가락질을 받으며 비참하게 몰락했으니 이것이 바로 하늘의 도리인 것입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교훈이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이 나라의 어르신들 늘 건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